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이커머스를 하면서 아직도 스마트스토어와 쿠팡에 의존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만약 자사 제품을 팔고 있는 분들이라면 이제는 스마트스토어와 쿠팡만 의존하지 마세요. 오늘 알려드릴 이 채널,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빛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판매 채널이 될 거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가 주력으로 판매하는 제품 중 하나가 친환경 기능성 비닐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가장 많이 팔리는 채널이 어디일까요? 스마트스토어, 쿠팡 둘 다 아닙니다. 바로 네이버 밴드입니다. 의외죠? 저희 제품은 이 네이버 밴드에서 최소 월 천 개에 가까운 판매고를 올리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지만 이 네이버 밴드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자사 제품을 판매하는 분들이라면 이 네이버 밴드를 제대로 활용한다면 정말 어, 괜찮은 매출을 추가로 올릴 수 있는 그러한 플랫폼 중에 하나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 네이버 밴드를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감이 안 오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어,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네, 인스타 공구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이버 밴드 앱에 들어가시면 검색창이 있는데 여기서 공동구매를 우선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다양한 밴드가 뜰 거거든요. 그러면 어, 마음에 드는 밴드에 가입을 하셔서 이 모임장에게 판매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물론 이 외의 키워드에서도 어, 다양한 밴드가 뜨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 공동구매는 가장 기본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이고, 다른 키워드도 검색을 해보시면서 나와 결이 맞는 밴드를 꼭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모임장에게 판매 제안을 했을 때 거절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는 인스타 공구 역시 거절률이 엄청 높잖아요. 그에 비해서는 눈에 띄게 현저하게 거절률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 여기까지 알려드리면 실행력이 좋으신 우리 대표님들은 벌써 한번 네이버 밴드를 해보시겠죠. 어, 더 이상 알려드릴 거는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여기서 끝내기에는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네이버 밴드가 왜 잘 팔리는지에 대해서 어, 저 스스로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두 가지의 이유를 어, 뽑아봤거든요. 첫 번째는 인스타 공구처럼 저렴하게 팔기 때문에 꾸준한 구매층이 존재를 한다. 두 번째는 이 네이버 밴드를 주로 이용하는 타겟층이 사십 대에서 육십 대로 경제적으로 좀 그래도 여유가 있는 분들이 이용하기 때문에 구매력이 높다. 저는 이 두 가지 때문에 네이버 밴드가 잘 된다는 것을 어, 좀 이야기해 드리고 싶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의 사례를 좀 이야기할게요. 제가 아시는 대표님들 중 한 분은 어, 떡볶이를 파시는 분들이, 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분은 이 네이버 밴드에서만 월 삼천만 원이 넘는 매출을 올리고 계세요. 그래서 그분은 이 네이버 밴드에서는 정말 어, 열렬한 신도자에 가까운 그런 모습을 보이고 계세요. 그만큼 음, 잘 팔리니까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온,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제가 이렇게 네이버 밴드가 좋다라는 거를 이야기했지만 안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왜? 어, 믿질 않아서, 아니면 귀찮아서, 두 가지 외에도 정말 다양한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어, 돈을 버시려면 정말 어, 다양한 시도를 통해서 내 제품이 잘 팔릴 수 있는 판매 채널을 많이 갖고 있는 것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지 않을까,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컨텐츠에서 얘기한 것처럼 네이버 밴드를 한 번쯤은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해 봤습니다. 어, 제 컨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조-, 좋아요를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